아, 나, 아, 입 좀 헹구고 가려고요. 아, 이에 뭐 꼈단 말이야.
야, 너 또, 너, 너 늦게 온다, 너.
아, 이거, 이거, 이거.
봉선아. 봉선아, 그냥 와, 빨리.
이게.
우리 가방 선물 주는 거예요? 한 명씩?
예?
어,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스테이지군요. 제가 가장 기다리던 순간입니다, 형님. 여기 가방 보이시죠?
네.
여러분들, 스타일리스트 분들, 친절하게 여러분들의 소지품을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아, 이게.
여러분이 여러분 직감으로 이게 나의 가방인가 싶은 거 고르시면 돼요.
똑같잖아요, 근데.
가방이 똑같죠?
아니, 근데 내 가방 골랐는데 내 가방 아니면요?
저기, 저, 죄송한데 이거는 입어야죠.
아니면 그 안에 있는 거 무조건 다 그냥 본인 착용하시면 돼요. 아름다운 잠옷이야.
노사연 씨가 유인나 씨나
네.
인형이, 인형이 옷 어떻게 입어요?
지연이 거, 지연이 거.
인형이 있고, 인형이 있고.
인형이 인형이. 사이즈 안 맞잖아요.
그럼 머리 죽이시고 우리 지연이 핀 꽂고, 예, 귀엽게 앙증맞게 귀엽게 회춘하시는 거예요.
아, 여,
너무 웃긴다 이거 진짜.
내가 노홍철 씨 고르면 나빠하지 말고 아, 홍철이가 이런 스타일 좋아하구나.
오! 어, 얘 기운은 이런 거였구나.
서로 이해하고 알아가는 거겠죠.
이해해야지. 그럼 오는 거죠.
갈아입고 나와요. 여기로 와야 돼요? 네?
예.
가야지.
진짜요?
다 가야지.
갈아입고 와야 돼요?
어? 내가 좋아하는 이 언니가 입었네?
장난 아닌데.
그러니까.
나 세븐.
세븐.
가희야, 아, 세븐.
어떡해. 내 잠옷 걸리면 안 되는데.
어, 뭐야?
아니, 먼저 외치는 사람 임자예요.
아직 저기 열,
이 번, 이 번, 이 번.
이진 씨 이 번.
열지 않는 거죠, 아직? 아직 열지 마세요.
네, 이 번. 십 번.
자, 역시 주장이 확실한
Number ten.
여기 잠깐만요.
이런 어드밴티지가 있네.
본인 잠옷 본인이 걸렸으면 보쌈 주세요.
어, 축복이지, 축복.
보쌈!
어때?
무거워. 아, 빨리, 빨리. 빨리.
가은 씨부터. 하나, 하나, 둘, 셋.
딴딴딴딴딴딴 따라라따라.
아, 내 거 아니야. 이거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뭐야? 잠옷이야? 아, 이게 잠옷이야? 이거 이거야? 잘 때? 야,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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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언니한테 짧아요. 이게 원래 제 사이즈거든요.
야, 명품인데.
제 사이즈예요, 원래.
아니, 잘 때 이걸 입으자?
그리고요, 이거 언니 이것도 써야 돼요, 원래.
잘 때? 잘 때?
난 차라리 슬픔하는 피에로가 좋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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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나 똑바로
어, 선수를 친 것 같고요.
일단 이미 한 번 꼬였고요.
예, 봉선.
딴딴 따라란 따라.
따라란 따란.
아, 너무해. 그거 놔줘.
잠깐만.
자이언트 토끼, 자이언트 토끼.
저기요.
누구 거예요 이거?
신봉선 씨.
예?
폭염주의보에 더워 죽겠는데.
아니, 그거보다 나 보쌈 못 먹어요. 잠깐만.
안 되겠다.
수아 거?
에이.
잠옷으로?
진짜로?
저걸 저걸 진짜 입은 거야?
수아
유인나 씨.
쪄 죽어.
어, 가희 스타일인데 가희 스타일?
누구 거야? 누구 거야?
아, 지연이.
잘 골랐다.
아니 근데 르샤.
하나, 둘, 셋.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안 돼.
어, 멋진데?
쌩얼을 위한 안경이랑.
뭘
오.
검정이야, 서인영.
검정 느낌이 서인영이다.
검정 서인영. 블랙, 블랙. 블랙, 블랙.
야, 이거 너무 다 나오네.
아니, 이거 너무 인형이잖아.
어, 좋아.
와.
좋대, 좋대.
와, 최고다.
오.
야, 예술이네.
아니야. 누구 거야? 아니야? 아니야? 어?
내 거 아닌데? 내 거 아닌데?
어?
아, 진짜?
나도 약간 블랙이거든.
어. 아, 둘이 겹친다니까.
비슷해.
여러 가지 비슷해.
성격이나 취향이 비슷해. 취향이 비슷해.
아니야.
어, 또, 또, 또. 또 정색이야, 지금.
자, 아이유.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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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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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빰.
왜. 아, 누나. 나이트가운이야, 나이트가운.
아니, 야, 야, 이게 나왔는데도 사연 언니는 자기 아니라고.
아이유.
의외로 지연일 걸지도 몰라.
저기요, 저기요. 아니, 잠깐 줘봐. 아니, 이걸, 이걸 누구 거야?
저기 슬리퍼하고 가운하고 제대로 갖춰서 자야 되지 않니? 얘들아 잠
이거 언니 거예요?
몰라, 나 누구 건지 모르겠다.
나, 나, 나.
아니, 예, 예,
완전 웃었어.
아, 나 아, 죽었다, 죽었어.
잠잘 때 이런 거 안 입고 자니?
와.
이, 이거만 입고 자다가 침대에서 자다가 그다음에 밖- 누가 부를 때 이걸 딱 입고 나가야지.
아.
뭐라고요? 네? 뭐라고요? 네?
어, 딱 맞아. 딱 맞아, 딱 맞아.
아, 네네네. 아.
섹시해, 섹시해.
어, 잘 어울린다.
그리고 무성, 무성형이 여보 잡시다.
어, 고급스러워.
아, 네. 아, 네. 어, 너 오늘 이거 입고 자면 참 좋겠다.
자, 이번에는 가희 씨.
하나, 둘, 셋. 어떡해!
어, 귀여워, 귀여워.
야, 저런 게야 정말 불편해요.
어, 너무 귀여운데?
이게 끝이야?
이 끝이야?
이거는 아침에 일어나서 문 여는 사람이 장땡입니다.
자,
어떡해.
서인영 씨.
나 안 나오네 누구?
아, 진짜 나, 내 거 안 나 잠옷에 민감한데.
나 야, 이진아, 아이유도 안 나왔지? 아이유 것도. 야, 거의 다 아이유 거 같은데.
안 나. <laughs> 아이유 거 아니면 이진 거죠?
네.
같이 여세요.
같이를?
네. 하나, 둘, 셋.
큰일 났다.
빰빰빰빰빰빰. 어?
짜잔! 짜잔! 짠!
야, 더워 죽겠는데 이게 아니 발도 들어가지도 않겠다. 나 못 입어 이거.
많아 여기는?
어, 찢으면 안 돼, 찢으면 안 돼요.
귀여워, 귀여워.
조심스럽게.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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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조심스럽게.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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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내 스타일은 아니야.
이거 완전 귀여워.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아니, 너무 노랑, 빨강, 노랑.
어.
그치만 다행히.
마네킹이야, 마네킹. 마네킹이야.
다시.
아, 어쩜 이렇게 골라 다.
몇이니 사이즈?
네?
사이즈 몇이야?
바지 안 들어갈 것 같아.
스몰이요.
어머.
지퍼는 꼭 달아주십시오. 이거 누구 거야?
아,
이거 아이유 거지?
진이 언니 거. 제 거예요.
아.
어, 진이 거야? 아, 좀 보라색 깨다. 잠잘 때.
그러면 이게 아이유 거네. 갈아입고 오세요.
어, 나 이거 진짜 어떻게 입어, 이거.
죄송해요.
터져 죽겠다, 지금. 어떻게 이렇게 이럴 수가 있는 거야.
누구세요?
Come in. Come in.
아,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귀엽다.
어, 잘 어울리는데? 아, 계속 먹는 거? 지연이 계속 먹는 거.
땡땡 진짜요?
아가 먹으면 뭐.
계속 먹는 거. 아, 지연이 계속 먹는 거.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에이, 너무 귀엽다.
야, 둘이 사이즈가 비싸니까.
맞아, 지연이가 잘 먹는 거.
계속 먹으니까 지연이 뭐.
지연이 진짜 잘 먹더라.
괜찮아, 이뻐, 이뻐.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패션쇼질이야? 패션쇼질이야?
아, 봉선 씨가 어디서 패션쇼질이야?
뭐라 씹을 쏜다!
바지 커, 바지 커.
봉선이 왜 저런 걸 좋아할까? 왜?
항상 러블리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여성스러워, 봉선이가.
닭 안 드셔?
아, 뭔가 느껴져요? 신봉 씨의 뭔가 느껴져요?
어, 너무 편해요.
아, 진짜.
예, 되게
아, 내 잠옷 차고 나니까 살이 찌는 거야.
계속.
너무 편해요.
그거는
제 옷 같아요.
발랄해, 더 발랄해 보여.
누구세요? 와, 이거 너무 귀엽다.
다리 까지 마, 까지 마. 다리 까지 마, 까지 마.
어우, 신상인데 왜 이렇게 작아? 어우, 신상인데 왜 이렇게 작아?
아, 하이, 하이, 하이. 아, 하이, 하이, 하이.
어, 잠깐만, 지연아, 무릎 그렇게 막 무릎,
아,
좋은 건가 보다.
아, 아.
아까 입을 때 두둑했어.
어?
이야! 이야!
어, 근데 비슷하다, 느낌이.
아니, 근데 옷을 입으니까 약간 진짜 그 사람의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 진짜.
오, 느낌 나, 느낌 나.
비슷해.
신기하다, 진짜. 오늘 이 시간 좋은데. 어, 지연아?
아, 네.
무릎. 무릎. 자.
누구세요, 누구세요? 뭐야?
어, 뭐야? 누구였지?
우리는 수구려
어, 진짜.
야, 서인이 형 내가 언니거든. 야, 서인이 형 내가 언니거든.
수구려
북치는 거예요? 북치는 거예요?
북치는 거구나. 북치는 거, 북치는 거.
어, 이마가 딱 가려져요.
여기서 혼자 이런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들어와야 되는데. 나 어떻게 골라도 이걸 골랐냐고, 나는. 보라색 제일 작은 거.
어, 왔어. 어, 노크 소리가.
핑클.
첫눈에 난 내 사람인 걸 알았죠. 내 앞에 다가와 고개 숙이며 지친 얼굴.
나가시게요?
좀 여세요. 좀 열어. 인정해줄게. 조금만 열어. 좀 열어. 숨 쉬어야지. 숨 쉬어야지.
숨 쉬세요.
네.
하연 언니.
어.
숨 쉬세요. 하연 언니. 숨 쉬세요.
여기가 나왔어.
너무 섹시해, 뒤태가. 뒷모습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뒷모습이 외국인이세요.
너무 섹시해.
외국인이야.
표정, 잠깐만, 표정, 표정, 잠깐만, 표정, 표정 꼭 그렇게 해야 돼요?
아니 입가에 줄여야 돼. 입가에 줄여야 돼.
여기 좀 잡아줘 우리 좀.
안 주시면 성공.
앉으세요, 앉으세요.
안 주시면 성공.
네, 앉으세요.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 인어공주다, 인어공주. 다리가 붙었어. 다리가 붙었어. 인어공주다, 인어공주. 사람이 다리가 아니야.
못 나가는 팀.
되나요?
네, 나왔어. 아,
아, 기대된다, 기대된다, 기대된다.
가희 언니 완전 기대된다.
아, 나 이거 어떻게 이 와중에도 마이크도 차야 돼?
아이유 어떡해. 원래 선배고 뭐고 무서운 선배고 없어지네 그냥.
아, 진짜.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
Who are you?
난 양당에서 인기 있는데!
죄송한데 신봉선 씨 옷 안 같고요.
네? 예.
그냥 신봉선 씨 같아요.
그래요?
그냥 몸 같아요.
그냥 벌거벗은 신봉선.
저 깜짝 놀랐어요 지금.
네.
귀여워.
어, 언니 옷 같아, 언니 옷.
어, 귀엽다.
육, 육식하는 토끼.
귀여워, 귀여워.
육식.
귀엽다. 저 옷 갖고 싶다.
육식하는 토끼.
아, 나 제일 큰 문제 이 여자야.
어머.
누구야?
유인나, 유인나, 유인나.
아.
아, 내 이름 어떻게 좋아했지?
아이고, 목 아파.
아, 진짜 바로 우스워지네. 내가 진짜 선배고 뭐고 무서운 선배고 없어지네 그냥.
어.
이 주 동안 기다린대요.
진짜로. 누구세요? 어, 귀엽다.
어머.
에이, 너무 귀.
어, 어, 아이유.
어, 잘 어울리는데?
마시멜로
어, 맞아.
달콤해서 너무 좋아.
우와.
너무 좋아.
우와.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어.
나 발가락까지 마비였어 지금.
되게 귀엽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똑같았어, 마시멜로 그치?
어.
마시멜로. 마시멜로. 어떻게 그렇게 하냐?
누나, 바지 조심하시고요.
맞죠?
바지.
네.
누구세요?
어머. 어머, 괜찮다, 생각보다.
어, 안 짧어.
어머, 괜찮다, 생각보다.
어, 안 짧어. 안 길어. 안 길어.
나 힘들어서 안 먹는다.
불고기인데요?
안 먹을 수 없겠구나. 안 먹을 수 없겠구나.
근데 아이유가 마지막에 반전했는데 왜 정가인 씨가 맨 마지막이죠?
왜냐면 입고 나니까 생각이 바, 바뀌었어요.
민망해서 못 들어가. 깜짝 놀래.
아, 진짜? 모자도 썼어요?
저기
모자 썼어요?
이게 그 어떤 옷보다 야할 수도 있어요.
제 가...
어, 기대돼.
최초로
입혀놓고 모자이크 처리해야 돼.
야, 이거
아니, 못 들어와, 아직도.
난, 나 안 들었어.
야, 이, 야.
뭐가 해결이 안 돼서 사건이 터질 것 같아.
이
빨리 들어와봐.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요. 정가은 씨. 잠깐만요.
그냥 주무시라고 하죠.
기대돼, 기대돼.
잠깐만, 제가 먼저 볼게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노하우를 터득했대요.
오.
근데 저는 저를 이렇게 똑바로 못 봐요. 이러, 이러. 정가은 씨 괜찮아요? 했더니 그러니까 어딘지 말씀 안 드리지만 굉장히 불편하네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가 누구세요?
누구세요? 네.
아, 잠깐만. 일어나보세요. 일어나보세요.
잠깐만. 아니, 옷을, 옷을.
나는 이렇게 안 짧은데. 앞뒤로 너무 배가 고파 옷이.
아이고.
사람이 뭐라고? 전체 기상? 어? 전체 기상?
박수 치면서 끝낼까요? 박수 치면서 끝낼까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저희가 대박 나라고 만세 삼창하면서
자, 영웅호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어쩌라고. 나보고 어쩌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뭐 어쩌라고요, 오빠. <laughs> 어.